하려고 취해.
병원과 시설이 교사는 다음 주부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받게 됩니다.
아무 데나 야.
KBS 뉴스 양민철입니다.
저녁은?
먹고 왔어요. 네, 그리고 여정에 와서 마라탕 먹는데요.
앞으로 백신 접종자가 크게 늘게 되면 백신 접종 뒤 이상 반응을 호소하는 사례도
마라탕도 시켰어요.
야, 야, 간식.
따라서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부분은 해열 진통제로 다스릴 수 있는 경증이지만 가라앉지 않고 지속되면 병원을 찾아야 하는데요.
내일 구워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닐까요?
이상 반응이 나타날 때 대응 요령을 이충원 의학 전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일주일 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은 대학병원 의료진인 30대 여성입니다.
어머.
미리 해열 진통제를 복용했는데도 38도가 넘는 열과 심한 근육통으로 잠을 설칠 정도였습니다.
식은땀이 나고 이제 열이 나는 것 같으면서 그때부터는 이제 근육통이 조금 더 전신으로 퍼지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때는 어쩔 수 없이 타이레놀 하나 더 먹었고요.
야.
약을 몇 번 더 복용하고 나서야 간신히 증상이 가라앉았습니다.
독감 걸려서 전신 근육통이 있어 보신 분들은 딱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것도?
지금까지 접종 후 이상 반응 신고는 9,600여 건, 거의 대부분이 발열과 근육통 등 경증입니다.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증상은 면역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정상적인 반응으로 대부분 2, 3일이 지나면 나아지지만 열이 나고 근육통이 심한 경우 해열 진통제를 복용하면 됩니다.
토끼야, 일로 와. 일로 와. 토끼야. 야, 야, 토끼야.
마스크 안전에서.